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 여러분, 우리는 평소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잘 모르고 있으면 어, 하나님께 은혜를 지금 이미 받았음에도 그게 은혜인지 아닌지 모르고 그래서 감사하지도 못하고 행복해하지도 못하다가 나중에서야 아, 그때가 좋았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으면 하나님께 은혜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정작 다른 엉뚱한 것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은혜는 구하지 않고 다른 것을 구하면서 응답받지 못할 정욕적인 기도를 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 우리 다 새롭게 깨닫는 은혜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구절을 여러분 보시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자, 바울은 자기 몸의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하면서 은혜를 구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생각하는 은혜랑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은혜가 서로 달랐다라는 거죠. 자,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은혜를 알아야 돼요. 자, 그것이 무엇인가? 자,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는 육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주는 헌금으로 간신히 지금 어, 선교 활동을 하고 있었고, 거기에다가 건강도 좋지 못했어요. 이름 모를 그 육체의 질병을 어, 가지고 지금 굉장히 몸이 힘든 상태였습니다. 또 거기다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 어, 사도 바울의 사도성을 가지고 서로 지금 막 다투고 있을 때라 사람들이 바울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돈도 없었고 건강도 안 좋았고 인간관계도 그렇게 문제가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은혜는 물질, 건강, 인간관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은혜의 진짜 본질은 뭐냐? 영적인 거. 먼저 영적인 거. 이 영적인 은혜가 있어야지 나중에 물질도 건강도 인간관계도 다 하나님의 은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영적인 은혜가 뭐냐? 바로 영성입니다. 우리는 영성이라는 말을 자주 쓰면서도 그 뜻을 제대로 모르고 쓸 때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영성이라는 말은요, 쉽게 얘기해서 영이신 하나님과 인간인 내가 어떻게 잘 소통하고 있는가, 이 관계의 소통을 영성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되는 성도는 영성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 영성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영성이에요. 자, 사도행전 이십사 장에 보면 그 벨릭스 총독이 그 아내 그 드루실라랑 함께 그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것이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어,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았던 이 두 사람이 바울에게 물어보는 것이 도대체 기독교가 뭐냐, 예수 믿는 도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대답한지 아십니까? 자, 그 다음 이십오 절을 보시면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바울은 기독교의 가장 핵심을 세 가지로 설명했습니다. 의와 절제와 심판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의가 뭐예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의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고 있으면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우리 삶 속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또 절제가 뭡니까? 자기 통제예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내가 잘라버리는 게 절제예요. 근데 우리가 왜 절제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믿게 되면 당연히 절제해야 할 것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그래서 절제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절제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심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심판은 멸망입니다. 영원히 지옥 불못에서 고통받는 그게 멸망의 심판이에요. 자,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다른 심판이 있습니다. 자, 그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예요. 자, 두 달란트 받은 자랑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어떻게 돼요? 주인의 소유를 두 배로 늘립니다. 그래서 주인이 돌아와 가지고 뭐라 그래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을 받게 돼요. 자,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뭐예요? 그것을 땅속에 묻어놨다가 주인이 오니까 꺼내가지고 그냥 그대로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러면서 한 달란트마저 빼앗기게 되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는 자들이 받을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중에 반드시 계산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똑같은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것을 주셨어요. 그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고 성령님을 주셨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성령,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의지하고 말씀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열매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받은 한 달란트, 예수 그리스도, 성령, 말씀만 그냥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열매는 하나도 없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 뭐했니? 반드시 책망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다시 말해서 심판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 이 소통, 영성만 잘 유지하면 예수 그리스도 성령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큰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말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 기독교의 핵심 의와 절제와 심판은 바로 영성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잘 소통하느냐, 바로 영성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고쳐주지 않는 이유 두 가지를 설명합니다. 하나는 뭐예요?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두 번째는 기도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아파도 그 아픔 때문에 하나님 앞에 겸손해져서 계속 내가 기도하게 된다라면, 그래서 영성을 계속 유지하게 된다라면 그 아픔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물질이 많아서 또는 너무 건강해서 육적인 쾌락만 찾게 되고 또 인간관계가 너무 좋아서 그냥 쉴 새 없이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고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나빠졌다, 교회도 안 다닌다, 말씀도 안 본다, 영성이 나빠졌다 그러면 결국 물질, 건강, 인간관계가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실 때에 먼저 영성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가 어떤 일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내가 지금 구하는 일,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할까요? 이럴 때 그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좋을까 안 좋을까, 이것이 기준이 돼야 돼요. 뭐 아무리 돈이 많이 벌리는 사업체라도 내가 만약에 이 사업을 하게 되면 하나님과 관계가 서운해질 것 같으면 절대 그 사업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뭐 몇 년 잘 벌릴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그 비즈니스의 축복이 나에게 오히려 인생의 비극이 될 수 있는 거. 예, 여러분 명심하시고 절대 흔들리지 말아야 될 거, 영성, 하나님과의 관계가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 예수 안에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자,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바울의 기도를 거절했습니다. 이 얘기는 앞으로 바울이 그 육체의 질병을 늘 달고 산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왜 이게 은혜냐? 병을 달고 사는데 왜 그게 하나님의 은혜냐? 그 이유가 오늘 본문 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이에요? 바울이 병에 걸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바울에게 더 강하게 역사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울을 더 강하게 붙잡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늘 성공하기를 바라죠. 그러나 예수 밖에서의 성공은 결국 그 성공 때문에 나를 망하게 해요. 그러나 내가 예수 안에 있는데 실패를 했다? 그거는 실패가 아니에요. 오히려 성공입니다. 왜냐? 그 실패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더 강하게 나한테 역사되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뭐든지 내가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내가 예수 안에 있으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항상 내 안에 머물게 하시면 언젠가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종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요, 성공과 실패의 개념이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돼요. 기준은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내가 예수 안에 있느냐, 또 하나는 예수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고 있느냐. 그래서 예수 안에서 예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성공이고, 예수 밖에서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은 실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런 경험을 자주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막 성공해서 막 잘 나가면 금방 교만해져 가지고 그냥 하나님이 이놈 하세요. 고난으로 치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시 깨갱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돌아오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다시 받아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자, 왜 그러시느냐? 바로 이 원리예요. 네가 예수 안에 있느냐, 네가 예수의 능력으로 했느냐, 이 중심을 하나님은 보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가서 이 장 이 절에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자, 우리 성도를 가시밭의 백합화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냥 아름다운 백합화라고 하지 않고 가시밭의 백합화라고 했냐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는 온통 주위가 다 가시인데도 이상하게 백합꽃이 활짝 핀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백합이 상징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향기를 정말 아름답고 강렬하게 풍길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또 능력을 주시는 그런 자녀의 모습이 바로 가시밭의 백합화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자녀가 될 수 있는가? 가시가 찌르면 찌를수록 겸손해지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결국 그 연약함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더 강하게 임하게 되니까 우리 인생이 화려한 백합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장 크고 놀라운 은혜는 영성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바른 관계에서 오는 소통. 그래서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이 일이 내 영성에 도움이 되느냐, 이것을 살피시고, 그 다음 가시라고 다 나쁜 가시가 아니에요. 지금 나를 찌르고 있는 그 가시가 어쩌면 은혜의 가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 가시에 찔려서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고 기도하게 된다면 그 가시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가시예요. 자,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는 영성이다. 그리고 예수 안에서 예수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다. 이 은혜를 누리도록 하나님은 가끔 주, 가시를 주시는데 그것이 물질의 가시든 또 건강의 가시든 인간관계의 가시든 여러분 불평 원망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엎드려서 하나님의 긍휼과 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